팔 만들기 계속 같이 해볼 건데요. 매직링으로 시작해서
컬러풀한 실한 뭉치
spiral 달팽이 모양으로 기둥코 없이 쭉 올라가는 걸로
너의 상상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떠봤으니 쉬울 거예요.
모든 변해가 너의
매직링의 짧은뜨기 육 코,
손끝에서 피어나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스토리,
그리고 실꼬리 당겨서 조여주고
태어나는 기적 같은
이 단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늘도 시작해
편하신 대로 단코 표시링 표시하시면서 뜨셔도 됩니다. 이 단은 짧은뜨기 코늘리기 삼 세트,
꿈을 만드는 마법 바늘질 속에 담겨진 너의 너의 사랑
짧은뜨기 코늘리기, 짧은뜨기 코늘리기 삼 세트에서 이 단 다 떴고요.
우리 함께라면 돼.
삼 단부터 십이 단까지는 한 코에 하나씩 증감 없이 떠주시면 됩니다.
네 손길이 만든 세상 소중한 사람에게 전해 따뜻한 너의 맘. 오늘 하루도 넌 창조의 주인공 손뜨개로 엮어가는 너만의 독특한 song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이렇게 하시면 팔 하나 완성이 됐고요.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하나 더 똑같은 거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팔은 몸에다가 연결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실꼬리를 조금 넉넉하게 남기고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 세상 하나뿐인 스토리
이렇게 팔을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새로운 창작의
팔 다 만들고 계속해서 다리를 만들고 다리에서 몸으로 연결되는 부분을 뜰 건데 첫 번째 다리는 지금 만들어 놓았습니다. 첫 번째 다리는 실꼬리를 짧게 남기셔도 돼요. 첫 번째 다리의 실꼬리는 마무리용이고요. 두 번째 다리 뜨고 실을 끊지 않고 계속 연결해서 몸을 뜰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다리는 실꼬리를 짧게 남겨두시고요. 이렇게 넣어놓고 그리고 두 번째 다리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매직링으로 시작하고요. 첫 번째 일 단은 짧은뜨기 육 코로 시작합니다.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의 이야기야 시작돼.
실꼬리 당겨서 조여주고
코바늘 하나면
이 단도 팔과 마찬가지로 기둥코 없이 빼뜨기 안하고 계속해서 spiral로 갈 거고요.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코늘리기,
코바늘 하나로
한 코에 하나씩 코늘리기 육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은 십이 코가 됩니다.
너의 상상을 현실로 stitch by 내 하나 뜨개 하나 모든 변해가
그리고 삼 단부터 팔 단까지는 하나씩 증감 없이 떠주시면 됩니다.
들어봐. 끝에서 피어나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스토리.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스토리. 오늘도 시작해볼까. 너와 나의 뜨개 journey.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마법. 바늘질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너의 사랑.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 함께라면 돼.
지금 팔 단 다 떴고요. 두 번째 다리에서는 실 자르지 말고
한 땀 한 땀 소중히 점점 자라나는 선물, 네 손길이 만든 세상.
우선 앞에 코에서 빼뜨기로 마무리는 지어주시고요. 그리고 실 자르지 않고 다리와 다리 연결하고 몸으로 계속 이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사슬뜨기 사 코 해주시고
넌 창조의 주인공.
첫 번째 다리 빼뜨기로 마무리 한 부분 있죠.
엮어가는 너만의 독특한 song.
거기다 바늘 넣어주시고 다시 요 사슬과 이 첫 번째 다리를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리가 연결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바늘질 속에 담겨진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둥코 세우고 빼뜨기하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요. 스파이럴로 달팽이 모양으로 계속 돌아갈 건데 그렇더라도 기둥코 첫 번째 코에서는 세워주셔야 되고 첫 번째 다리에서부터 코를 주울 건데요. 첫 번째 코에 바늘 집어넣고 다리에서 십이 코 짧은뜨기로 코 줍습니다.
창작의 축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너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모험. Oh yeah.
십이에서 열두 개 주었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한 거에서 위쪽 반 코만 해서 짧은뜨기로 삭고 주어주시면 되겠죠.
이 노래와 함께 순간이
우리 사슬뜨기 네 개 떴으니까 이렇게 삭고 주었고
행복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다리 뜬 거에서 실 달려있는 곳
기적 지금 여기서
그 구멍에 그대로 첫 번째 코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십이 코 주어주시면 되겠죠. 열두 개 뜨고
이야 시작돼. 코바늘 하나면
사슬뜨기 반코 남겨둔 거에서 짧은뜨기 사 코 해주시면 됩니다.
코바늘 하나로
이렇게 하시면 한 바퀴 돌아왔고 첫 번째 코에 바늘 집어넣어 놓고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지금 한 바퀴가 삼십이 코인데요.
코바늘 너의 상상을 현실로 stitch by 스티치 내 하나 뜨개 하나 모든 변해가 너의 작품을 만들어봐.
증감 없이 떠주시면 됩니다. 코 줄이는 것부터 영상 이어서 해볼게요.
손끝에서 피어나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스토리, 너의 손에서
증감 없이 뜨는 부분 다 떴으면 십 단에서부터 코 줄이는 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이 코 뜨시고 코 줄이기에서 팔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기적 같은 스토리 오늘도 시작해볼까.
하나, 둘, 세 번째 코 줄이기.
너와 나의 뜨개 journey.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마법, 바늘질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너의 사랑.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 함께라면 돼.
한 단 줄였고 그 다음에는
한 땀 한 땀 소중히 점점 자라나는 선물, 네 손길이 만든 세상.
한 코에 하나씩 증감 없이 한 단 십일 단 떠주시면 됩니다.
소중한 사랑에게 따뜻한 너의 맘.
이십사 코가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늘 하루도 넌 창조의 주인공. 손뜨개로 엮어가는 너만의 독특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코로 한 단 떴고요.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마법, 바늘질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너의 사랑.
그 다음에 십이 단은 짧은뜨기 두 개 코줄이기 육 세트.
우리 함께라면 돼. 한 땀 한 땀 소중히 이 세상 하나뿐인 스토리. 매일이 새로운 창작의 축제. 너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모험. Oh yeah. 신나는 이 노래와 함께라면
코 줄이는 거 한 단 했고요. 마지막 십삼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증감 없이 한 바퀴 떠주시면 됩니다.
너와 나의 뜨개 네요.
십팔 코가 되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행복이 가득해. 함께 만드는 기적 지금 여기서 시작돼. 코바늘 하나면 돼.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코 그리고 빼뜨기로 마무리 지어주시고, 처음에 머리 뜰 때 말씀드렸었는데 몸에 있는 실꼬리를 이용해서 꿰매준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넉넉히 실꼬리 남기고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럼 먼저 눈을 먼저 달고 머리에 솜을 먼저 넣으시면 뒤쪽 꼭지가 들어가질 않으니까
상상을 현실로
절대 솜을 먼저 넣지 마시고 눈부터 먼저 꽂아주셔야 됩니다.
내가
그럼 눈 꽂고 솜 넣고 연결하는 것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어나 너의 손에서
도안에 보시면 솜 넣는 양도 다 표시가 되어 있긴 한데 그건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되고요.
손에서 태어난
우선은 패키지에 들어있는 눈 뜯어서 같이 사용해 볼게요.
오늘도 시작해볼까. 너와 나의
도안에 보니까 지금 위에서 십사 단, 그리고 눈과 눈 사이 십이 코라고 되어 있으니까 눈을 꽂아 위치를 보겠습니다. 얘는 먼저 꽂아두고 내가 위치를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여기 지금 보시면 기둥코 없이 돌아서 여기 보시면 표시가 나죠. 얘를 뒤쪽으로 보내고 그러니까 실꼬리가 뒤쪽으로 가게 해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단부터 셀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단.
오늘 하루도
십사 단에다가 보시고 중간 정도에 넣어주시고
손뜨개로 엮어가는 너만의
그 다음에 옆으로는 십이 코래요. 지금 꽂아져 있는 데부터 시작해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해서
꿈을 만드는 마법 바느질 속에 담겨진
열두 번째 코에 눈 꽂아주시고
너의 사랑
눈동자 위치는 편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함께라면 돼.
이렇게 꽂아놓고 보세요.
보여.
보시고서 사자 같은 경우는 코 떠놓은 것도 있으니까
매일이 새로운 창작의 축제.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 단 첫 번째 단 말고
너의 손끝에서
두 번째 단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니까 그러면 위치도 어느 정도 맞고 간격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안쪽으로 뒤집어서 눈 뒤에 와셔를 꾹 눌러서 끼워주시면 되고
너와 나의 뜨개 인형
그러면 빠지지 않거든요. 안전눈 뒤쪽에 꼭지 꾹 눌러서 끼워주시고
함께 만드는 기적
그러면 눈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는 솜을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팔뚝에도 떠놓았던 거 있으니까 여기까지 다 솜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손인형 패키지에는 구름솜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솜끼리 뭉치기 때문에 그러면 예쁘게 안 들어가고 한쪽에서 여기서 뭉치거나 하는 식으로 좀 뭉칠 수가 있어요.
하고.
그래서 조금씩 손가락으로 넣던 아니면 이 겸자를 이용해서 넣던 조금씩 떼면서 넣으셔야 구석구석 예쁘게 솜이 들어갑니다.
가요.
물론 넣으면서 만져보면서 안 들어간 곳은 더 넣고 할 거긴 하지만 구석구석 솜을 보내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상상을 현실로 stitch by stitch 하나 뜨개 하나 모든
그래서 솜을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솜 다 넣어주신 다음에 꼬매서 연결하는 거 해볼 건데요.
끝에서
머리와 몸은 좀 탄탄할 정도로 솜을 넣어주시면 되고 팔은 이 끝에까지 솜을 넣으시면 안 되고 반 정도나 반에서 조금 더 아래쪽까지만 솜을 좀 빵빵하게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위쪽은 비워두셔야 돼요. 팔은 위에까지 솜을 넣으면 팔이 벌어져 내려오질 않아요. 완성품을 보여드리면 여기는 솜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렷 자세가 될 수 있는데 안 그러면 이렇게 벌크업된 팔을 가진 인형이 될 수 있기에 위쪽은 솜을 넣지 마시고 한 반 정도만, 도안에는 삼분의 일이다 뭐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것도 있긴 한데 삼분의 일 넣으셔도 되고 반 정도 어쨌든 반은 넘지 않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솜 다 넣고 그리고 다시 시작할게요.
소중한 사람에게
이제 탄탄하게 솜을 다 넣으셨으면
오늘 하루도
더 빈 곳은 없는지 만져보시고 더 채워줘야 될 곳이 있으면 채워주시면 됩니다. 팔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 정도만 채워줬고요. 준비해놓고 돗바늘로 꼬매줄게요.
꿈을 만드는 마법
이렇게 맞춰보시고 앞에서 보시기에 이 중심과 몸의 중심이 맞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우선 돗바늘에 실꼬리 끼우고 맞춰보고
함께라면 돼. 한 땀 한 땀 소중히 이 세상 하나뿐인 스토리.
머리와 몸은 십팔 코로 코수가 같기 때문에
창작의 축제.
한 코에 하나씩 꿰맬 거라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중간이 맞는다 생각하시면 그대로 잡고 실꼬리 달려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과 맞닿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굳이 뭐 고정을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왜냐?
왜냐하면 한 코에 하나씩이라 우리가 맞닿는 데부터 시작을 하면 그대로 연결이 될 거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 아니다 모르겠다 하시면 위치 잡아놓고
우리
행복이
시침핀을 몇 개 꽂아서 고정하신 후에 꼬매셔도 됩니다.
지금 여기서 시작.
저는 제가 원래 하는 대로 할게요. 첫 번째 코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은 뭐 할 게 없어서 그대로 한 바퀴 꼬맬 거라 감침질로 하셔도 되고요. 요즘 인형 머리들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옆으로 이런 식으로 꼬매셔도 됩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
솜이 튀어나오지 않게 잡아가면서
코바늘 하나로 마지 컬러풀한 실은 뭉치 코바늘 하나면 돼. 너의 상상을 현실로 stitch by stitch. 내 하나 뜨개 하나 모든 변해가.
내 작품 만들어봐. 손끝에서 피어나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스토리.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스토리. 오늘도 시작해볼까. 너와 나의 뜨개 journey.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마법. 바늘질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너의 사랑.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 함께라면 돼. 한 땀 한 땀 소중히 점점 자라나는 선물, 네 손길이 만든 세상. 소중한 사람에게 전해 따뜻한 너의 맘. 오늘 하루도 넌 창조의 주인공. 손뜨개로 엮어가는 너만의 독특한 song.
마지막 코까지 다 연결을 해줬고요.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마법.
첫 번째 코에다가 코 넣으면서 매듭 이렇게 한번 지어주시고
바늘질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너의 사랑.
그 다음에 이쪽으로 길게 한번 빼주시면 이만큼의 실꼬리가 남기 때문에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 함께라면 돼. 땀 한 땀 소중히 이 세상 하나뿐인 스토리.
끊었을 때 실꼬리가 빠지는 염려는 없습니다.
매일이 새로운 창작의 축제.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줬고 빠진 솜은 정리를 해주고
너의 손끝에서 시작되는 모험.
그 다음에 팔은 옆쪽에서 봤을 때 중심에 단다고 생각하면 되고
신나는 이 노래와 함께라면 모든 순간이 특별해.
중심을 만들어 놓고 양쪽으로 이 코씩 해서 사코에 팔을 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와 나의 뜨개 인형. 코바늘 하나면 돼.
실꼬리 끼워주고 실꼬리 부분이 뒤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행복이 가득해. 함께 만드는 기적 지금 여기서 시작돼.
보시면 여기 목에서 첫 번째 단 밑에 아래쪽으로 여기다 달아주시면 되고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의 이야기야 시작돼.
사코 팔 쪽은 감침질이 되겠죠. 몸에선 옆으로 가고
코바늘 하나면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돼.
얘는 이렇게 두 겹 다 잡아서
헤이! 코바늘 하나로 매직. 컬러풀한 실한 뭉치. 코바늘 하나면 돼.
그래서 세 번째 코 꼬맸고 네 번째 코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코에 다시 한번 실 넣으면서
너의 상상을 현실로 stitch by stitch. 매듭 하나 뜨개 하나 모든 변해가. 너의 작품 만들어봐.
매듭 뒤쪽으로 실꼬리 넉넉히 남을 수 있게끔 바늘로 쑥 빼주시면 되고
손끝에서 피어나 너의 손에서 태어나는 기적 같은 너의 손에서
이렇게 잘라내주시면 됩니다. 팔의 솜은 이렇게 만져주면 다시 살짝 움직이기도 하니까
시작해볼까.
그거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꿰매주도록 할게요.
코바늘 하나면 돼. 꿈을 만드는
실꼬리가 뒤쪽으로 이쪽으로 가게 하고 똑같이 해야 되니까 중심에서 뒤쪽에서 두 번째 코에
속에 담겨진 사랑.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 함께라면 돼.
이렇게 두 겹 잡아서 넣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한 코 가고
점점 자라나는 선물 네 손길이 만든
옆에서 두 단 다 잡고 옆으로 가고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코입니다.
되기 전에 따뜻한 너의 맘. 오늘 하루도 넌 창조의 주인공. 손뜨개로 엮어가는 너만의 독특한 썰.
마지막 코에다가 꼬매고 다시 마지막 코에 한 번 더 몸쪽으로 놓고 매듭 짓고
코바늘 하나면 돼.
매듭 지었으면 실꼬리가 좀 넉넉하게 남을 수 있도록
바늘줄 속에 담겨진 너의 웃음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바늘 하나면 돼. 우리 함께라면
이렇게 솜이 잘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좀 만져주면
이 세상 하나뿐인 스토리.
머리랑 팔이랑 다리랑은 완성이 됐습니다.
새로운 창작의 축제.
얘한테 대신 한번 씌워줘 볼까요? 갈기만 씌웠는데 사자 같나요?
모험 oh yeah.
완성이 됐으니까 뒤로 넘어가고
이 노래와 함께
앞에 속 이렇게 해서 우리 한손인형 리뉴얼 컬렉션
너와 나의 뜨개 인형
기본 바디가 되는 부분은 같이 떠봤고요. 이거 뜨실 수 있으시니까 지금 몇 가지 외에는 거의 이 도안대로 가니까
함께 만드는 기적 지금
참고하셔서 계속 같이 인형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